반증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관점에서 핵심은 바로 무엇을 먹느냐입니다. 무엇을 먹느냐. 그래서 오늘 이런 문제를 몸의 영역에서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영혼의 부분에서도 연결되기 때문에 다니엘의 이야기를 통해서 무엇을 먹느냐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평상시에 어떻게 생활하시는지 저는 속속들이 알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다음과 같은 두 가지 질문을 여러분 스스로에게 던지시고 답을 확인해 보신다면 여러분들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스스로 진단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 질문은 내가 가진 돈을 어디다 가장 많이 쓰느냐 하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내가 어디다 가장 많이 쓰고 있느냐 하는 질문입니다. 이 두 가지 질문을 정리해서 자신이 답을 내본다면 아마 자기가 돈을 가장 많이 투자하고 시간을 가장 많이 투자하는 일에 중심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쉽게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조사를 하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이 조사가 지금부터 우리가 생각하고자 하는 무엇을 먹는가에 대한 질문의 중요한 지표가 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부분이, 내가 가장 많은 돈을 들이고 있는 부분이 내 영혼에 얼마만큼의 유익이 있는가라는 질문으로 우리가 무엇을 먹는가에 대한 질문을 확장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내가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하여 바라보는 것, 내가 가장 많은 재정을 사용하여 투자하는 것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사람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 여기 청년들이 계시니까 어떤 형제가 나는 사회적 성공을 해야 되겠어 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 사람은 자신의 시간과 돈을 성공에 초점을 맞춰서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서 보는 책이나 신문의 기사나 만나는 사람이나 관심 가지고 눈여겨보는 것이 다 바로 이 성공에 관련된 그런 부분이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여기 형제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자매들도 있기 때문에 아름다움, 미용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자매가 있다면 그 자매는 그것이 최대의 관심사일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 보는 잡지가 미용 잡지, 매일 돈을 쓰는 것이 화장품, 그리고 마사지 이런 것들에 <laughs> 집중을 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사회적 성공과 자신의 아름다움을 위해서 시간과 재정을 사용하면서도 우리는 정작 우리의 영혼에 대해서는 얼마만큼의 에너지와 재정과 시간을 투자하고 있는가 하는 부분을 오늘 우리가 다시금 생각해 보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각자의 영혼을 맑게 하고 영혼을 아름답게 가꾸는 것이 무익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밖으로 드러나지 않으니까, 그리고 잘 모르니까, 다른 사람들이 알아주지도 않으니까 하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것이 무익한 것일까요? 지금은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지금은 작은 차이로밖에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시간을 무한대로 늘려서 생각해 본다면 하루에 한 걸음이 나중에 10년이 지나면 그 걸음은 36,500걸음이 되고요. 100년이 되면 그 이상의 걸음이 되어서 다른 사람과 나와의 차이는 굉장히 많이 벌어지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틀에 한 걸음 걷는 사람과 하루에 한 걸음 걷는 사람이 지금은 한 걸음 차이지만 10년이 지나면 엄청난 차이가 된다 하는 것을 우리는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혼에 투자하는 시간도 적은 시간이지만 그 시간이 계속적으로 누적될 때 우리 영혼에 굉장히 큰 유익이 되고 우리의 인생의 전반을 바꿔놓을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 되기도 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기서 제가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먹습니까? 밥 드세요? 우리 권사님 한 분이 밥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죠? 밥도 먹지요. 또 우리가 무엇을 영혼을 살찌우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들을 우리가 하고 있을까요? 네, 역시 밥이죠. 근데 밥인데 이거는 좀 다른 밥이죠. 영혼의 양식인 말씀을 먹기도 합니다. 또 우리 영혼을 더 윤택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라고 하는 호흡을 쉬지 않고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다니엘이 무엇을 먹을지를 선택하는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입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왔지만 그의 총명함과 준수한 용모 때문에 왕궁에서 일할 사람으로 교육받기 위해서 뽑혀서 나갔습니다. 왕궁에서 교육을 받는 동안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배우고 왕궁의 왕의 음식을 먹으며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자녀들 중에 몇 명이 청와대로 뽑혀가가지고 청와대에서 주는 밥 먹고 청와대에서 공부시켜주고 한다고 하면 기분이 어떨까요? 되게 좋겠죠? 얼마나 사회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소위 말하는 엘리트 코스에 지금 들어간 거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여러분이 이런 상황이 되었다면 과연 다니엘과 같은 선택을 할 수 있었을지 한번 여러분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포로로 잡혀왔지만 왕궁에서 먹고 생활하며 왕 앞에 서게 되고 이보다 좋은 자리가 없지만 다니엘은 마치 이 자리를 발로 차버릴 것 같은 이야기를 오늘 본문 시작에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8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였다. 무슨 말이에요? 왕의 음식이 자기를 더럽히고 있다. 그렇게 결정했다. 그러니 나를 관리하는 사람에게 가서 난 이 음식 먹지 않겠으니 다른 음식 주십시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왕의 음식이 정말 우리의 몸을 더럽히는 음식일까요? 왕이 먹는 음식이 우리 몸에 안 좋은 음식이라서 막 기름기가 겁나게 많아버려가지고 그냥 먹으면 살찌는 그런 음식이라서 지금 다니엘이 안 먹겠다고 하는 것일까요? 그것이 아니라 왕에게 주는 음식은 이방 우상에게 제사를 드렸던 음식이기 때문에 영혼의 유익이 없다는 거예요. 영혼의 유익이 없는 이 음식을 나는 음식이지만 먹을 수 없노라 라고 다니엘이 결정을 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결정입니까? 우리는 음식을 대할 때 우리 몸이 어떻게 될까를 생각하는데 다니엘은 음식을 대할 때에도 영혼을 생각한 거예요. 이 음식 먹음이 내 영혼에 어떻게 작용할 것인가 하는 것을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환관장에게 구했죠. 자신들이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먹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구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셔서 다니엘이 원하는 대로 이끌어 주십니다. 더불어 환관장에게도 피해가 가지 않도록 다니엘이 조건을 제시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거절한 다니엘은 열흘 동안 채식만 하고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과 낯빛을 비교해 보는 것, 얼굴빛을 비교해 보는 것으로 환관장에게 조건을 제시하고 왕의 음식을 끊어냅니다. 그렇게 하고 시간이 지나자 왕의 산의 진미였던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얼굴이 어떻게 됐죠? 얼굴이 어떻게 됐죠? 더 좋아졌어요. 총명하다고 거의 모인 소년들보다 더 뛰어나고 거기 있는 박수와 술객들보다 10배나 뛰어난 또 능력도 하나님께서 이 행동을 통해서 허락을 해 주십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결론은 채식이 좋다죠. 채식이 좋다. 앞으로 채식을 하면 머리가 좋아지고 얼굴에 빛이 난다 할까요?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다니엘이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어떠한 선택을 했는가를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두 가지 결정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다니엘의 결정입니다. 다니엘은 왕의 음식을 먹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왕의 음식은 이방 사람들에게 신에게 제사를 드린 뒤에 가져오는 음식이기 때문에 부정하다고 생각하였고 그 음식을 먹는 것이 영혼에 유익이 없다고 판단하여서 다니엘이 그것을 먹지 않겠다고 결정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리 생활 가운데 우리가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이 있는데 그게 뭘까요? 그게 뭘까요? 체질마다 다를까요? <laughs> 인스턴트 먹으면 안 될까요? 그런 뜻이 아니고 다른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뒷담화를 하는 것을 우리는 멈춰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보세요. 제가 영적으로 음식을 먹는 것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의 뒷담화를 하는 것을 속된 표현으로 뭐라고 하죠? 씹는다라고 합니다. 그죠? 먹는 거예요. 이것도 먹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을 씹어서 먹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 먹어도 돼요? 안 돼요? <laughs> 사람 먹으면 안 됩니다. 사람은 먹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사람을 먹을 때가 있어요. 뒷담화는 음식과도 같아서 이게 한 번 하면은 중독성이 있어요. 자꾸 먹게 됩니다. 손이 가요 손이 가 그런 노래도 있잖아요. 손이 가요 손이 가 땡땡땡에 손이 가요. 그렇죠? 뒷담화에 손이 가요. 자꾸 얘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이면 어떻게든 여기서 더 것이 권력이 돼가지고 그 이야기를 하면은 위대한 사람이 되는 것처럼 여기게 됩니다. 뒷담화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제가 여러 사람들을 이걸 리서치를 해보니까 저는 항상 조사와 통계를 좋아하거든요. 조사를 해보니까 뒷담화를 많이 하는 사람은 입에서 냄새가 나더라고요. 충격적인 냄새가 납니다. 입냄새가 나요. 악취가 납니다. 뒷담화를 하는 행위를 보고 우리가 잘근잘근 씹어 먹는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입냄새가 나요. 입냄새가. 근데 어떻게 입냄새가 나는지 아세요? 이 입냄새는 다른 사람을 씹는 사람의 입냄새는 코로 맡는 것이 아니고 귀로 맡는 거예요. 그 사람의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보면은 뭔가 느낌이 좀 마음이 좀 뭔지 아시겠죠? 냄새가 나요. 냄새가. 냄새가. 귀로 맡을 수 있는 냄새가 들려옵니다. 말끝마다 뭔가 느낌 이상한 언어가 이렇게 툭 나오잖아요. 그렇죠?
체질이 변하게 돼요. 그런 체질로 변합니다. 원래는 남을 칭찬하는 체질이었는데 이 뒷담화에 손을 댄 이후부터 체질이 변해서 뒷담화만 하는 체질로 변해요. 음식이랑 똑같습니다. 자꾸 먹으면 체질이 변하는 것처럼. 다니엘은 지금 우리가 화두로 삼고 있는 무엇을 먹느냐 하는 질문에 왕의 음식을 거절했다고 성경은 기록하는데, 마찬가지로 우리도 그것이 아무리 좋게 보이고 아무리 기름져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이 다니엘과 같은 결정 가운데서, 기준 가운데서 부합하지 않는다면 우리도 끊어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청년 헌신예배 때 드리는 이유는 저도 그랬습니다만 청년기 때는 쉽게 자기의 윗사람을 씹게 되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잘 모르니까, 경험이 부족하니까 자기 윗사람이 하는 일이 못마땅해요. 그러면 확 씹어버려요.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상대방이 모르는 데서, 안 들리는 데서 씹었으니까 상대방이 모를까요? 얼굴에 드러나요. 얼굴에 드러나. 그래가지고 상사를 실컷 씹고 나는 그 사람 앞에서 웃지만 뭔가 이 웃음을 느껴요. 상사가. 왜냐하면 이 자리라는 건, 권위라는 건, 하나님이 만드신 이 권위라는 건 높은 자리에 앉게 할수록 더 많은 것이 보이도록 하나님이 이렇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윗자리에 앉으면 아랫사람이 말하지 않아도 그 사람의 마음을 알게 되고 드러내지 않아도 그 사람의 행동을 알게 돼요. 그러면 누군가를 계속 씹고 있는 밑에 사람이 있으면 상사가 어떻게 할까요? 가만 내버려 둘까요? 뭐라 해버릴까요? 계속 뭐라고 하는 거예요. 계속 일이 꼬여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 청년들은 회사 가기 싫다 이렇게 돼요. 학교 가기 싫다 이렇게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아침에 눈을 딱 뜨면 에너지 100을 딱 선사해 주셨는데 학교 가기 싫다 이걸로 40%를 확 깎아먹는 거예요. 내가 지금 120%로 에너지를 분기택천해서 싸워도, 세상과 싸워도 지금 이길까 말까 한데 40을 깎고 시작하니까 우리 청년들 어깨가 축 처져요. 일을 해낼 수가 없어지는 거예요. 본디 전능한 존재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존재로, 시간만 투자하면 이룰 수 있는 존재로 하나님이 청년을 이 땅 가운데 만드셨는데 그 생각 때문에, 그 마음 때문에 그걸 다 잃어버려요. 그래서 제가 이 시간 우리 청년들에게 권면하기는 사람을 먹지 마시라 하는 거죠.
다른 사람을 씹는 건 좋지 않습니다. 성경에도 나오죠? 한담하지 말아라. 잠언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담하지 말라는 건 다른 사람 뒤에서 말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것이 결국에는 드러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도 그것을 알았던 거예요. 왕의 음식을 먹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씹는 입으로, 그 악취가 나는 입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인다, 기도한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야고보 사도가 뭐라고 했죠? 한 샘에서 단물이 나기도 하고 쓴물이 나기도 하는 샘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단물만 내든지 쓴물만 내든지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진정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싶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가증스러워 보이지 않으려면 우리의 언어부터 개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다른 사람을 축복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언어로 우리 언어를 바꿔갈 때, 일상 언어를 바꿔갈 때 우리 하나님 우리 일상 속에서도 찬송을 받으실 만한 그런 위치에 계시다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많으니까 자발적으로 자신을 더럽히는 일에서 떠난 것입니다. 자신을 더럽히는 음식을 멀리하여 향기로운 입으로 하나님과 이야기를 나누려고 한 것입니다. 이러한 결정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어떻게 알 수 있죠? 환관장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 이야기를 듣게 하시잖아요. 그 조건을, 제시한 조건을 그래 그렇게 해봐라라고 말하게 해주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상황이 다니엘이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포로로 잡혀와 있는 그냥 어린 아이들이에요. 청소년 정도, 청년 정도 되는 아이들이 이거를 자기를 관리하고 지도 감독하고 있는 나라의 환관장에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배가 아파서 제가 이걸 먹으면 안 되는 체질이라서 이런 게 아니라 이거 먹으면 저 더러워져요. 그러니까 먹지 않겠습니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충격적인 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하는 상황에서도 환관장이 이야기를 들어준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하는 것도 놀라운 일인데 그 이야기를 환관장이 들어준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스스로 질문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먹고 있는가? 그리고 그 사람에게 잘 보이거나 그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나를 더럽히는 음식을 끊기로 결정하고 행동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결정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길을 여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결정입니다. 다니엘의 자발적인 결정에 직접적으로 하나님이 개입을 하시죠. 그래서 다니엘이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드러내 보이시려고 환관장의 마음을 돌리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직접적으로 두 번 등장하십니다. 9절과 17절에서 하나님은 두 번 직접적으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셨다, 길을 여셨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은혜를 베풀 때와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 학문을 주시고 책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실 때 하나님의 이름이 직접적으로 언급이 돼서 하나님이 하신 것을 보여줍니다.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다니엘이 겨우 포로민 중에 한 소년이었을 뿐인데 환관장이 그 이야기와 그 요구를 들어줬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환관장이 내가 네 이야기를 들으면 내 목이 왕 앞에서 온전하지 않을 것 같아라고 말했기 때문이에요. 요구를 하는 것도 기적이지만 요구가 받아들여지는 건 더 놀라운 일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니엘이 환관장이나 왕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고 경외하며 사랑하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누가 더 두렵습니까? 여러분의 상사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만이 승리자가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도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설교를 하려고 예전에 경외하는 마음에 대해서 설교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준비를 하는데 하나님께 아주 좋은 예를 주십시오라고 기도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어느 날 전에 있었던 교회의 바자회에서 아주 좋은 예화를 저에게 선물해 주셨어요. 제가 오늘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전에 교회에서 5월 달에 바자회가 있었어요. 유치부에 한이라고 하는 아이와 소은이라고 하는 아이가 살고 있었어요. 이 아이 둘이 자매예요. 자매인데 한이는 동생이고 소은이는 언니예요. 소은이는 그때 당시에 6살, 7살 정도 되는, 그래서 대화도 되고 자기 혼자서 분별도 할 줄 아는 그런 아이였고, 한이는 한 5살 정도, 그래서 누가 이렇게 데리고 가줘야 되는 그런 나이였습니다. 근데 날씨가 무척이나 화창했어요. 5월달 더웠거든요. 그런데 이 한이와 소은이의 엄마가 젊은 집사님이었는데 햇볕이 쨍쨍한 날 나무 밑에서, 나무 그늘이 조금밖에 없는 나무 밑에서 구제 옷을 이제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 그늘이 너무 좁아가지고 아이들 보고 엄마가, 이 집사님이 들어가라고 했어요. 박순실 집사님이 들어가라고. 얘들아 들어가. 근데 들어가라고 해도 들어가라고 해도 애들이 안 들어가니까 떡볶이를 사주고 들어가라고 했어요. 그래서 본당은 시원하니까 본당에서 그때 이제 본당을 치우고 이렇게 책상을 해놔가지고 식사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본당에 들어가서 본당에 에어컨 틀어져 있으니까 거기서 떡볶이를 먹어라 그랬어요. 제가 우연히 막 돌아다니면서 이제 막 그 성도님들 막 도와드리다가 그 아이들 둘이 눈에 딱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를 졸졸졸졸 따라갔어요. 어떻게 하나 보려고. 근데 떡볶이를 먹는데 떡볶이를 먹는 둥 마는 둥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다가 하은이가 동생이 언니 보고 언니 엄마한테 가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이의 마음 아시겠죠? 네, 언니가 뭐라고 했을까요? 안 돼. 엄마가 여기 있으라고 했잖아. 떡볶이나 먹어. 이렇게 했어요. 또 조금 있다가 떡볶이를 먹는 건지 비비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계속 막 떡볶이를 추석추석거리고 있다가 동생이 말했어요. 뭐라고 했을까요? 엄마한테 가자. 그랬어요. 참다 못한 언니가 뭐라고 했을까요? 그래. <laughs> 이렇게 하고 떡볶이를 들고, 언니도 원래는 엄마한테 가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갔어요. 지금 엄마는 어떤 상황이에요? 햇볕이 막 내려지는데 그늘은 요만큼밖에 없어서 막 본인도 더우신 거예요. 근데 애들이 나오니까 햇볕 너무 많이 쬐가지고 일사병 걸리거나 뭐 이럴까 봐 걱정하는데 애기들이 온 거예요. 아이고 이 녀석들아 들어가라니까, 들어가 있으라니까 여기 더운데. 그런데 아이들 표정이 본당에 있을 때랑 더운 엄마 옆에 있을 때랑 완전히 다릅니다. 어떤 표정이었을까요? 너무 좋은 거예요. 떡볶이를 그렇게 잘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까는 막 먹는 둥 마는 둥 하더니. 그 순간 그 아이를 보면서 제가 무릎을 탁 치면서, 아, 이게 경외하는 마음이구나. 내가 힘들고 아프고 어려워도 내가 하나님 옆에만 있으면 좋겠다 하는 게 경외하는 마음이구나. 그렇게 느끼고 생각했습니다. 다니엘은 이런 마음을 가진 것 같아요. 다니엘이 지금 이 어린아이들이 가진 마음을 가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옆에 좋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그 누구보다도 두려워할 줄 아는 마음. 그래서 다른 이들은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말하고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만 먹기 원하는 사람. 다니엘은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시간 축복하기는 우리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청년들과 또 우리 성도님들 슬하에 자라고 있는 귀한 우리 청년들이 이렇게 다니엘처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신실하게 경외하는 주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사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제가 이걸 막 돈 놓고 돈 먹기처럼 설교하고 싶진 않은데 결과가 그래요. 결과가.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읽은 21절 보면 다니엘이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무슨 말일까요? 정권이 바뀌어도 다니엘이 총리직을 감당을 했다는 거예요. 무려 왕이 3번 바뀔 동안 다니엘은 총리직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이 다니엘이 눈꼴 씌워가지고 막 사자굴에도 집어넣으려고 하고 풀무불에도 집어넣으려고 했지만 하나님이 그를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그를 아끼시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을 드러냈던 다니엘을 하나님이 지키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계속적으로 그 자리에 앉도록 인도를 해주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청년 여러분, 여러분이 이 세상 가운데서 잘 되길 원한다면, 또 여러분이 이 세상 가운데서 많은 지식을 얻길 원한다면 성경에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임을 마음속에 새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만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만이 하나님을 바로 알 수 있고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놓이게 된다는 이 놀라운 비밀을 여러분 마음에 새기시고 이후 시간으로부터 영원까지 하나님 곁에 언제나 아름답게 거하시는 주님의 백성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다니엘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다니엘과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내가 먹는 음식에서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작은 활동에도 이것이 나의 영혼에 유익이 있는가 하고 생각해 볼 줄 아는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전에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주정헌금으로 감사헌금으로 1000번째 예물로 준비하여 나온 손길들 있습니다. 주님, 이 손길들 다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즐겨내는 자가 복 있는 자라고 하시는 것을 믿고 나아가는 귀한 믿음 있게 하여 주옵소서. 형통의 복 또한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하신 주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찬송 주만 바라볼지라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